지금 전 세계 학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권위 있는 명문대학의 강단에서 한 교수가 자신의 평생 연구를 스스로 철회하는 사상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교수는 지난 15년간 문명은 넓고 비옥한 평야에서만 시작된다는 이론을 전 세계에 전파해온 석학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렉산더 노먼. 그는 강의실에서 눈물을 글썽이며 믿기 힘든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틀렸습니다. 제가 가르친 모든 것이 불완전했습니다. 그가 고작 6개월 동안 연구한 단 하나의 나라 때문에 말입니다. 그날 강의실에 있던 140여 명의 학생들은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강의실을 찾은 학생들은 물론 소문을 듣고 달려온 다른 대학의 교수들까지도 노먼 교수의 이 충격적인 고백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제시한 나라는 넓은 평야가 전체 국토의 단 3%에 불과하며 땅의 70%가 화강암 산지로 뒤덮인 곳이었습니다. 유럽의 문명 법칙으로는 절대 설명할 수 없는 나라. 심지어 마차나 수레 같은 기본적인 운송수단조차 거의 쓸모가 없던 험난한 땅이었습니다. 주변 강대국들의 침략 속에서도 518년간 단일 왕조를 이어갔으며 오늘날에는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반도체와 첨단 기술 강국이 된 나라. 대체 이 작은 산지 국가는 무엇으로 역사를 만들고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걸까요? 평범해 보였던 한 나라가 세계사를 다시 쓰게 만든 이 거대한 비밀은 무엇일까요? 이 충격적인 사건 뒤에는 세계 경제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저희 해외 감동 사연 채널에서는 노먼 교수의 고백을 통해 그 놀라운 진실을 추적해 봅니다. 이 이야기는 당신이 알고 있던 세계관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 시작 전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전설적인 이야기를 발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매일 새로운 감동 사연이 업로드되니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그날 오후 저는 급히 제 연구실로 돌아와 지난 6개월간 제가 모은 모든 자료를 펼쳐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확신했죠. 저는 틀렸고 제가 만난 이 나라가 바로 세계 문명사에 없어서는 안 될 단 하나의 전설이라는 것을요. 지금부터 제가 처음 이 나라를 만났던 순간부터 제 모든 학문적 믿음이 무너지는 과정을 여러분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유럽에서 손꼽히는 명문대학에서 지리학과 문명사를 가르쳐온 알렉산더 노먼입니다. 지난 15년간 제가 쏟아부은 연구의 결론은 단 하나였습니다. 인류의 위대한 문명은 예외 없이 비옥하고 넓은 평야에서 시작된다는 것이었죠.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120명의 학생들은 저를 바라봤고 저는 늘 하던 대로 인류 최초의 문명이 메소포타미아 평원에서 시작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앞자리에 앉은 여학생은 자신 있게 대답했습니다.
평야는 농사짓기 쉽고 사람들이 모여 살기 좋으며 수레가 다니고 군대가 이동하며 교역하기에 완벽한 조건이기 때문이라고요. 이집트의 나일강 유역, 중국의 황하 유역, 인도의 갠지스강 평원까지 저는 모든 고대 문명이 평야지대에서 꽃피웠다는 사실을 자료로 보여주며 제 이론의 정당성을 확인시켰습니다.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에 열심히 필기를 했고 강의실 분위기는 제 이론에 완전히 동조하는 쪽으로 흘러갔습니다. 불과 6개월 전까지만 해도 저 역시 이들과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산악지대에 사는 민족들은 생존하기에도 바빴고 외부와 교류하기 힘들었으며 결국 역사의 변방에 머물 수밖에 없었다고 단정했었죠. 하지만 6개월 전 우연히 한 나라를 연구하게 되면서 제 모든 확신이 무너졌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제 이론을 완전히 뒤집어버린 나라가 하나 있다고 말했고 순간 강의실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The situation we're facing demands immediate attention.
저는 그 나라의 조건을 하나하나 살펴봐야 제가 왜 충격을 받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If we fail to address these systemic issues now, the consequences will be severe.
제가 제시한 첫 번째 슬라이드는 검은 바탕에 흰 글씨로 물음표만 떠 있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그 나라의 조건을 설명했습니다. 첫째, 이 나라는 평야가 거의 없습니다. 국토의 3%에 불과했죠. 둘째, 대신 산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산지 비율이 무려 70%였는데 이는 유럽 평균인 25%의 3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셋째, 이 나라의 지반은 농사짓기 최악의 조건인 화강암으로 이루어져 있어 쟁기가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았고 돌을 깨고 흙을 만드는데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넷째, 기후는 극단적입니다. 여름 석 달 동안 연간 강수량의 60% 이상이 집중적으로 쏟아지는 집중호우가 반복되었고 겨울에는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는 혹한이 찾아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나라에서는 마차와 수레가 거의 쓸모없었습니다. 험난한 산악 지형 때문에 바퀴 달린 운송수단을 사용할 수 없었고 모든 물건을 사람이 직접 짊어지고 산을 넘는 등짐을 져야 했습니다. 이 모든 설명이 끝났을 때 강의실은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 학생은 큰 소리로 그런 곳에서 문명이 가능하겠느냐? 고 물었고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6개월 전 제 반응도 똑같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 나라가 작은 부족 국가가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히려 세계에서 가장 오래 지속된 왕조를 가졌고 현대에 와서는 기술 강국이 되었다고요. 학생들의 시선이 날카로워졌고 저는 더 이상 숨기지 않고 그 나라의 이름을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학생들은 숨을 죽이고 화면만 응시했습니다. 제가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화면에 큰 글씨로 두 글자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강의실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가 이내 아시아의 그 작은 나라요? 하는 믿을 수 없다는 목소리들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이 험난한 지형이 단순히 장애물이 아니라 한국 문명의 독특한 특징을 만들어낸 근본 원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평야 문명론 자체가 불완전했다는 증거라고 선언하며 저는 다음 시간에는 이 지형이 어떻게 천연 요새가 되었는지 보여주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몽골 제국도 청나라도 일본도 이 땅을 완전히 통치하지 못했던 이유를 말입니다. 학생들이 지난 강의에서 한국의 이름을 듣고 충격에 빠졌던 표정이 아직도 생생했습니다. 오늘은 그들에게 더 큰 충격을 줄 차례였습니다. 바로 한국의 지형이 어떻게 외세의 침략을 막아낸 천연 요새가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죠. 저는 13세기 몽골 제국의 영토 지도를 보여주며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제국이었지만 몽골은 한국을 침략했고 형식적으로는 항복을 받아냈지만 결국 완전한 통치에는 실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화면에 한반도의 산맥 구조도를 띄웠습니다. 백두대간이라는 거대한 산줄기가 북쪽에서 남쪽까지 1400km 이상 하나의 거대한 뼈대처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뻗어나온 수많은 지맥들이 한반도 전체를 마치 주름진 천처럼 덮고 있었죠. 저는 이 구조가 한국을 천연 요새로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몽골군은 세계 최강이었고 실제로 산맥을 넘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몽골의 침략 기록에는 평야지대는 쉽게 점령했지만 산악지역으로 들어가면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은 산속으로 들어가 게릴라전을 펼쳤고 몽골군은 험난한 지형의 보급로가 막혀 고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몽골 측 기록에는 한반도는 정복했으나 다스리기 어렵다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산이 많아 군대를 주둔시키기 어렵고 보급로를 유지하는 것이 힘들며 무엇보다 주민들을 통제하는 것이 불가능했다는 내용이었죠. 평양에서 서울, 서울에서 부산까지 끊임없이 오르락내리락하는 험준한 지형 단면도는 몽골군에게 보급의 악몽과 같았을 겁니다. 기동력이 최대 강점인 기마민족에게 한반도 산악지형은 최악의 조건이었던 셈입니다. 다음 사례는 17세기 청나라의 침략이었습니다. 청나라 역시 압도적인 병력으로 들어왔지만 겨울철 얼어붙은 산길 때문에 식량을 나르는 것조차 불가능했습니다. 청군은 결국 직접 통치를 포기하고 한국의 왕조를 그대로 두되 조공만 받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산악지역을 직접 관리하는 것보다 기존 왕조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사례인 20세기 초반 일본의 침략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장 조직적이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점령했지만 그들조차 완전한 통치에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본군 주둔 배치를 보면 군대는 주로 평야지대와 해안가에만 집중되어 있었고, 그들 기록에는 한반도의 산악지역은 통치 불가 지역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독립군들은 이 산악지역을 근거지로 삼아 끊임없이 저항했고, 일본군은 그들을 완전히 소탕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이 세 강대국 몽골, 청, 일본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모두 당대 최강국이었지만 모두 한반도를 정복하고도 완전한 통치에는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단 하나, 지형이었습니다. 저는 한반도가 외세가 통치하기 가장 어려운 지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외부 세력이 전투에서 이기는 것은 가능했지만 그 땅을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관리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구조였던 것입니다. 한 학생이 반박했습니다. 단순히 지형 때문만은 아니지 않나요? 주민들의 저항도 큰 역할을 했을 텐데요. 저는 이 질문에 감탄하며 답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핵심이라고요. 지형이 주민들에게 저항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평야지대였다면 외세의 감시망에서 벗어날 수 없었겠지만 산악지대는 달랐습니다. 산은 그들에게 피난처이자 저항기지이자 생존의 터전이었습니다. 저는 유라시아 역사상 정복은 가능했지만 통치는 불가능했던 유일한 반도가 한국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험난한 지형이 없었다면 한국은 지금처럼 존재하지 못했을 거라고 덧붙였죠. 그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이 가혹한 지형이 어떻게 자연 방역 시스템까지 만들어냈는지 보여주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한국의 지형이 천연 요새 역할을 해왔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가혹한 지형이 단순히 군사적 방어뿐 아니라 전염병으로부터 백성들을 보호하는 자연 방역 시스템까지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14세기 유럽을 휩쓴 흑사병 지도를 보여주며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흑사병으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했고, 전염병은 인구 밀집 지역과 무역로를 따라 끊임없이 확산되었습니다. 학생들은 당연히 한국도 주변국들과 교류가 있었으니 전염병 피해가 컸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동아시아 국가별 전염병 발생 그래프를 보여줬고, 학생들은 한국의 막대가 유난히 낮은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저는 한국이 조선왕조실록이라는 472년간의 일일 기록을 남긴 나라 중 하나이기에 기록 부족 때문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18세기 중국에서 수십만 명이 사망한 대규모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도 한국에서는 국경 지역에만 소규모로 발생했다가 곧 사라졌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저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한국의 지질 구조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화면에는 다시 화강암 지층이 나타났습니다. 지난 시간에 화강암이 농사짓기에 최악의 조건이라고 했었죠. 하지만 저는 화강암이 물을 정화하는 데는 최고의 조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화강암층을 통과한 지하수는 자연적으로 여과되어 불순물이 걸러지고 최종적으로 깨끗한 물이 샘으로 솟아납니다. 다른 나라들이 물을 끓이거나 우물을 파느라 고생할 때 한국에서는 화강암이 그 일을 대신해 자연이 알아서 물을 정화해 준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깨끗한 물만으로는 전염병을 완전히 막을 수 없다는 학생의 질문에 저는 미소를 지으며 두 번째 요소를 제시했습니다. 바로 극단적인 기온 차이였습니다. 여름에는 30도를 넘고 겨울에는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는 한국의 기온 그래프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매년 겨울 한반도가 거대한 냉동고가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혹독한 추위는 해충과 병원균을 대량으로 죽였고 자연이 매년 자동으로 방역을 해주는 것과 같았습니다. 한국은 겨울에는 충분히 춥고 여름에는 충분히 따뜻해서 사람이 살 수 있는 절묘한 균형을 이룬 땅이었던 것입니다. 매년 겨울마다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며 병원균이 리셋되는 이 시스템은 인간이 설계한 것이 아니라 화강암 지질과 혹한이 만들어낸 우연의 산물이었습니다. 여름 집중호우가 땅을 씻어내고 그 물이 화강암층을 통과하며 정화되고 겨울 혹한이 병원균을 제거하는 사이클이 매년 반복되면서 한국은 다른 지역보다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19세기 서양 선교사들이 쓴 한국 여행기를 자료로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우물물이 유난히 깨끗하고 겨울 추위가 혹독함에도 불구하고 질병이 적다는 사실에 놀라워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영리해서가 아니라 땅 자체가 생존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어줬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중요한 사실을 덧붙였습니다. 지형이 생존에는 유리했지만 평야가 3%밖에 안 되는 땅에서는 여전히 농업 생산성이 낮았다고요. 즉 한국은 생존율은 높지만 인구 증가율은 제한적인 독특한 구조였습니다. 적은 인구가 오래 살아남는 일종의 양보다 질로 승부하는 구조였던 셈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는 이 가혹한 환경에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그 구체적인 생존 기술들을 살펴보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지난 강의가 끝난 후 학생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이것이었습니다. 자연 방역 시스템은 이해했지만 평야 3%에서 어떻게 농사를 지어 그 많은 인구가 살아남았느냐는 것이었죠.
저는 강의실에 제가 직접 제작한 한국의 계단식 논 모형을 올려놓으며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산비탈을 깎아서 평평한 면을 만들고 그 위에 물을 가두는 구조였습니다. 산 전체가 초록색 계단으로 뒤덮인 실제 사진을 보여주자 학생들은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저는 이 계단 하나하나를 만드는데 평균 3년이 걸렸고 돌을 쌓고 흙을 다지는 모든 과정이 수작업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이 엄청난 노동력을 어떻게 감당했느냐는 질문에 저는 바로 그게 핵심이라고 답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공동체가 함께 움직였던 것이죠. 저는 두레디 유알라는 전통 공동노동 조직을 소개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함께 모여 농사일을 나눠서 하는 시스템으로 봄에는 모내기를 함께하고 여름에는 물기를 관리하고 가을에는 함께 추수를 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협동조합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시스템이었습니다. 개인이 혼자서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는 가혹한 환경이었기 때문에 공동체가 유일한 해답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노동력을 교환하는 푸마니 PUMASI라는 시스템도 있었습니다. 오늘 내가 내 집일을 도우면 다음 주에 내가 내 집일을 돕는 방식이었죠. 화폐 없이도 작동하는 이 경제 구조는 자유보다 생존이 우선이었던 시대의 단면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저장 기술을 설명했습니다. 한국에서는 11월부터 3월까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긴 겨울을 버티기 위해 완벽한 저장 기술이 필수였습니다. 수백 포기의 배추를 소금에 절이는 김장은 단순한 음식 보관이 아니라 겨울을 버티기 위한 집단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소금에 절인 채소는 몇 달간 보관이 가능했고 비타민도 유지되었습니다. 이어서 한국의 전통 난방 시스템인 온돌 ONDOL의 구조도를 보여줬습니다. 아궁이에서 불을 떼면 뜨거운 공기가 방 밑을 지나가며 돌을 데우고 그 열기가 방 전체를 따뜻하게 만드는 방식이었습니다. 18세기 유럽 귀족들이 벽난로 앞에서만 따뜻함을 느낄 때 한국의 농민들은 방 전체를 따뜻하게 데울 수 있었던 엄청나게 효율적인 난방 시스템이었죠. 마지막으로 저는 황곡 HWANGOK라는 국가 운영 곡물 대여 제도를 소개했습니다. 봄에 식량이 떨어지면 국가가 곡물을 빌려주고 가을 추수 후에 이자를 붙여 갚는 시스템이었습니다. 흉년이 들면 백성들이 굶어 죽고 그럼 다음에 농사지을 사람이 없어지기에 국가 입장에서는 백성을 살려야 세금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현대적 의미의 복지라기보다는 환경이 너무 가혹해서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진 사회 안전망이었습니다. 계단식 논, 두레, 품앗이, 저장기술, 온돌, 황곡. 저는 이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생존 시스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환경에 맞서 싸운 것이 아니라 환경에 맞춰 시스템을 구축했던 것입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이 모든 기술과 제도가 없었다면 한국은 존재할 수 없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평야가 없는 땅에서 살아남으려면 인간이 더 똑똑해져야 했고 노력하지 않으면 죽는 환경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이 모든 노력의 결과, 즉 518년간 지속된 왕조의 DNA가 현대 기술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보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저는 칠판에 큰 글씨로 숫자 하나를 적었습니다. 518. 이것은 바로 한국의 조선 왕조가 지속된 기간이었습니다. 단일 왕조로서는 세계에서 가장 긴 기록이었죠. 프랑스 부르봉 왕조 204년, 명나라 276년 등 세계 주요 왕조들의 지속기간 그래프를 보여주자 학생들은 조선의 518년이 압도적으로 길게 뻗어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저는 왜 조선은 그렇게 오래 지속될 수 있었는지 질문하며 지난 몇 주간 배운 모든 것이 여기서 연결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선 왕조가 518년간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로 저는 네 가지 요인을 종합했습니다. 첫째, 천연 요새 지형이 외세의 직접 통치를 불가능하게 만들었고, 둘째, 공동체 안전망 두레, 환곡이 백성들이 굶어 죽는 대규모 상황을 막아 사회를 안정시켰으며, 셋째, 유교 위계 질서가 사회의 질서를 유지했고, 넷째, 자연 방역 시스템이 전염병으로 인한 사회 혼란을 상대적으로 줄였기 때문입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유기적으로 결합하여 518년이라는 기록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왕조가 오래 지속되려면 백성이 살아야 했고 그 생존의 기반을 환경과 시스템이 마련해 주었던 것이죠. 저는 이 모든 악조건이 오히려 왕조를 오래 유지시키는 조건이 되었다는 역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질 차례였습니다. 518년 왕조의 DNA가 어떻게 2025년 현재의 기술 강국으로 이어졌을까요? 저는 화면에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 그래프를 띄웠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죠. 저는 반도체를 만들려면 극도로 정밀한 나노미터 단위의 작업이 필요하다고 말하며 질문했습니다. 화강암을 깨던 민족은 무엇을 배웠을까요? 학생들은 침묵했습니다. 저는 답했습니다. 단단한 것을 다루는 법, 정밀함, 인내, 그리고 완벽을 추구하는 문화를 배웠다고요. 계단식 논을 만들며 쌓은 정밀함, 김장을 하며 익힌 타이밍 감각, 온도를 만들며 배운 열 관리 기술이 모두 반도체의 나노 회로를 새기는 정밀함으로 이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500년의 역사가 만든 문화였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조선 산업을 언급했습니다. 한국이 세계 선박 건조량의 40% 이상을 차지하며 특히 LNG, 운반선 같은 고난도 선박을 거의 독점하고 있습니다.
산이 막고 있으니 물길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던 한반도의 복잡한 해안선 경험이 배를 다루는 기술로 이어졌고, 수만 개의 부품을 조립하는 조선업 역시 화강암을 다루던 손이 이제는 철판을 다루는 정밀 작업의 연장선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방산 기술이었습니다. 한국의 K전차가 경사 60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한반도의 평균 산비탈 경사가 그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땅에서 싸우려면 그 정도 성능이 필요했던 것이죠. 험난한 지형을 다루는데 가장 익숙한 민족이 바로 한국인이었습니다. 저는 반도체, 조선, 방산 이 세 분야의 공통점은 정밀함과 어려운 것을 포기하지 않는 태도라고 정리했습니다. 돌산을 뚫던 민족은 기술도 포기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형이 문화를 만들고 문화가 태도를 만들고 태도가 기술을 만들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기적이 아니라 수백 년에 걸친 진화의 결과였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선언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사에서 단 하나 환경을 정복한 문명이라고요. 평야가 없으면 농사를 짓지 말라는 자연의 명령에 한국은 산비탈의 계단을 만들었고, 혹한은 살지 말라는 경고였지만 한국은 온돌을 발명했으며, 외세의 침략은 사라지라는 명령이었지만 한국은 산을 이용해 518년을 버텼습니다. 저는 이것이 문명이 아니라 전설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인간이 자연을 이길 수 있다는 전설 말입니다. 강의실은 기립박수로 가득 찼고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 학자로서 가장 중요한 것, 즉 겸손을 가르쳐 주었고, 환경은 운명이 아니라 도전이라는 위대한 진실을 깨닫게 해줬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책으로 낸다면 제목은 전설 환경을 정복한 유일한 문명 한국이 될 것이라고 학생들에게 말하며 저는 강의를 마쳤습니다.